네, 광주만의 예술, 문화 자원이 풍부한 동구가 관광 출입증 아트패스를 내놨습니다. 모바일 큐알코드 하나로 광주 동구를, 더 나아가서 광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무등산 증심사길에 위치한 의재미술관입니다. 동양화의 대가 의재 허백련 선생을 기리고자 건립한 문화공간입니다. 등산로에 있는 미술관, 그리고 숲이 울창하게 둘러싸여 있어서 예술과 자연이 맞닿아 있는 이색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에선 허백련 선생과 그 후학들의 작품들이 보존 전시되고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 건축물은 지난 이천일 년 한국건축문화대상 일 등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당시 인천국제공항이 이 위였습니다. 이곳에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미술관에 입장하는 방문객, 손쉽게 큐알코드를 찍고 광주를 대표할 만한 공간을 방문합니다. 광주 동구는 스마트 아트빌리지 조성 시범사업에 선정돼서 온라인 관광 플랫폼 광주 아트패스를 출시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매력을 알릴 수 있는, 우리 지역만이 가지고 있는 로컬 관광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이것들을 상품으로 기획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아트패스가 제공하는 건 광주의 즐길거리입니다. 광주의 전시 공간과 박물관, 체험, 먹거리, 숙박을 비롯한 많은 관광 자원을 모바일 하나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러 관광 요소를 기획해서 패키지로 판매합니다. 광주 지역에 가볼 만한 다양한 공간들을 도슨트가 참여해서 투어를 안내하기도 합니다. 현재 등록된 가맹점은 모두 백칠십 개, 월 평균 결제가 백오십 건에 이를 정도로 순항 중에 있습니다. 최근엔 젊은 분위기의 네트워킹 파티 상품도 제공해서 지역 청년들의 눈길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즐길 거리가 없다는 광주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음, 사실 서울이나 수도권에는 모임 같은 것도 되게 활성화되어 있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광주에서는 즐길 수 있는 게 한정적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신청해서 참여해볼 의향이 있습니다.
앞으로 아트패스는 동구에서만 끝나지 않고 광주 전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많은 관광 시설들이 없는 게 현실인데요. 남도 하면은 음식을 생각하다 보니까 어, 음식을 관련된 이런 상품을 기획해보자 어, 라고 먼저 이렇게 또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관광객들한테 제공해드리는 이런 혜택 같은 것들을 저희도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저희 광주 아트패스 깔아주시고 이용해 주시면은.
공식 출범한 광주 아트패스. 광주의 대표 관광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해 노잼 도시 이미지를 탈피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읍니다. CMB뉴스 정유철입니다.